이천이십사 년 연휴일정 알아볼까요? 이천이십삼 년보다 이 일 더 쉰다고 합니다. 추석에 휴가까지 받으면 최대 구 일의 휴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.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으로 주오일제 직장인의 경우 토요일을 합쳐서 총 백십구 일을 쉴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일요일을 포함한 휴일은 이십삼 년과 같은 육십팔 일이지만 법정 공휴일이 주말과 겹치지 않아서 이 일이 늘어난 백십구 일을 쉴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은 사 년 만에 돌아오는 윤년으로 삼백육십오 일이 아닌 삼백육십육 일입니다. 이월이 이십구 일까지 있습니다. 올해의 휴일 정보 알아보겠습니다. 삼 일 이상 이어지는 연휴는 상반기 세 번, 하반기 한 번, 총 네 번 있습니다. 이월 설 연휴에는 대체 휴일이 포함되어 구 일부터 십이 일까지 사 일 동안 쉴 수 있습니다. 구월 추석 연휴는 십육 일부터 십팔 일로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인데 이 일 휴가를 받으면 최대 구 일을 쉴 수 있습니다. 삼 일 이상 쉴 수 있는 연휴는 삼월과 오월에 있는데요. 삼월에는 삼일절이 금요일에 있어서 삼 일간 쉴 수 있습니다. 오월에 어린이날이 일요일이라서 대체 휴일까지 포함하면 삼 일간 쉴 수 있습니다. 금요일에 휴가를 사용하면 사 일간 쉴 수 있는 목요일 휴일이 세 번 있습니다. 유월 육 일 현충일, 팔월 십오 일 광복절, 시월 삼 일 개천절이 모두 목요일에 있습니다. 주 사 일제처럼 사 일간만 일할 수 있는 수요일이 휴일인 날은 총 네 번인데요. 사월 십 일 국회의원 선거날, 오월 십오 일 부처님 오신 날, 시월 구 일 한글날, 십이월 이십오 일 크리스마스 모두가 수요일에 휴일이 있습니다. 참고로 공휴일 없는 달은 칠월과 십일월입니다. 참 힘든 달이 될 수 있습니다. 미리 휴가를 잡고 해외나 멀리 여행 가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비행기표 예약하시고 여행 준비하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모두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. 덕담 한마디씩 주변에 이야기해 주시면 나에게 되돌아오는 마법을 볼 수 있습니다. 댓글로 덕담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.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. 눌러주셔야죠.